레이크 코스는 8번만 양쪽 오비고 다 해저드예요.
네. 아, 좋네.
그리 우측 끝 보고 치실게요. 네, 약간 좌측 괜찮아요. 내려올 것 같아요.
벙커 보고 치면 돼요.
어, 왜 안 돌지?
그리 끝 보고 좋은데?
전혀 안 도는데? 선생님 여기 운동장 아니에요?
어우, 넘어갔어요.
그죠? 뭐, 너 제가 좀 장타거든요.
하나 더 치고 가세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셔틀.
소토리니까 하나 더 잊어버리고 저 가.
네, 하나 더 치세요.
싫어.
하나 더 잊어버리고 가는 게 난데. 안 먹히네. 공 하나 없앨라 그랬더니.
공이 다 안 보여.
오른쪽.
샷, 우측이요.
아, 들어온다. 어, good shot.
Good shot!
어 좋아.
야.
Good shot.
좋아, 형이 샷샷이라니까 있잖아.
나만 죽어.
간만에 날씨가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좀 덥네요. 그래도가
이거 실천 입고 왔어. 이제 반팔 입고 와야지.
추울까 추울까
그 리얼 스코어야.
네.
네, 리얼 스코어.
여기 만약에 장난치다 걸리면 드라이버 뺏어 가셔도 돼요.
진짜로 뺏어가도 돼요. 드라이버 없어요.
네.
저 두 개예요.
살벌하게 쳐요.
안 돼.
안 돼. 갔어요.
오, good shot.
오, good shot.
한 140 나오는 것 같은데? 140 정도 되죠?
네, 140 보시면 돼요.
안 뛴대 뭐.
그러게.
안 뛰신다 그러지 않았나요?
근데 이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자꾸 뛰네요. 안 돼!
아이고, 안 돼.
갔어요. 거봐, 그냥 드라이버 하나 더 치라니까.
응.
어차피 공 두 개 잃어버리기. 원래 첫 홀은 양파로.
그가 드라이버를 하나 그냥 새로 치라 그랬잖아요.
어, 멀리건은 없습니다, 제 인생에. 제 인생에.
어, 야, 근데 저기 넓은데?
잘 쳤다.
아, 이건 페이드가 걸려야 좋은 데네.
페이드가 걸려야 되는데 슬라이스가 걸리잖아.
그러니까. 어.
그게 문제야.
Good shot.
와, 오른쪽.
오, 좋다. 어, 좋아.
야.
오, 아, 왜 도냐.
어, 돈다.
어, 원래 파5는 5 on이니까. Good shot. 좋아. 7번 칠게요.
540?
바로 가, 돈다, 바로 가려면.
앞에 해저드 있어.
넘겨버리면 되지.
대단한데?
어?
해저드가 꽤 커.
해저드 넘겨버리면 되지. 135래.
안 먹히네.
이거 뒷땅 쳐도 넘어가.
감겼다.
넘겼어. 벙커?
벙커.
좋아, 나 벙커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왔어, 오늘. <laughs> 잘할 수 있어. 이미지 트레이닝 했어.
야, 근데 그거 너무 힘든 거 아니냐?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엄청 큰데?
이거는 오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클럽 한 세 개 들고 있는 것 같아, 계속. 저, 저 56.
56대?
네.
여기 56.
어, 아예 드롭하세요, 아예. 도로에 발이 걸리면 드롭 하셔도 돼요. 야, 이거 땅에 공이 반이 박혔어. 고마워.
오, 잘 쳤다.
장난 없지?
야, 여기 좁네.
어, 완전 백핀인가 봐요. 160까지 볼게요.
160?
네.
160이면 7번이지.
이 홀은
160번이 7번이라고?
응.
와, 너 뭐야?
5번이지.
7번을 쳐야지, 7번.
5번이지.
쟤 저렇게 그걸 몰라, 아직도. 4년을 쳤으면서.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야, 160이면 5번 쳐야지, 쟤는 무슨.
아. 어차피 언덕이니까 뭐 맞고 앞으로 굴러가겠지.
160이면
까도, 까도 넘어가진 않을 거 아니야.
4번 치자.
이 홀은 훅홀이라서 왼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어, 그럼 됐다.
캐리어다.
나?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하긴요, 형님 잘 치신 건데. 같이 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아이고!
뒷땅
네, 진짜.
어,
갔어요. 아유, 물수제비.
넘으셨어. 괜찮겠다.
아, 짧아.
괜찮아, 괜찮아.
짧아, 짧아.
치세요. 거봐. 거봐.
7분 물인데요.
7번은 아니라고 그랬잖아. 오, 좋아.
좋아!
이거 런도 많겠다.
어, 잘 쳤다.
와, 나이스.
좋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왼쪽.
아, 미끄러졌네.
어, 미끄러졌어. 여기가, 여기가 공이 수백 개 있다, 야.
야, 그래도 거기 안 빠진 게 어디야?
내 거 아니야.
아, 니거 아니야?
어. 그래, 양파만 하지 말자. 양파는 나의 자존심이다. 벙커 넘기는 게 몇이요?
방금 180이요.
180이요? One on 해도 돼요?
네.
여기 몇, 지금 몇 메타인데?
야, one on 해도 된다 해.
진짜 one on 많이 돼요. 오른쪽 도로 맞고도 one on 많이 돼요.
몇 메타인데?
아, 왜 안 되지?
어유 돈다.
아, 안 돼. 완전히 나갔어요.
힘이 엄청 들어갔다.
나가리.
바람 스윙 되게 좋았는데. Good shot!
어, 좋아.
좋다.
원혼을 향해 달려가나요? 근데
4번 오른쪽 카트 도로 쪽 한 번만 봐주세요.
드라이버를 치니까 다른 거 다른 게 안 맞네. 씨.
원래 그래.
감사합니다.
희한하네.
이게 되면 저게 안 되고 저게 되면 이게 안 되고.
그린 앞에까지 갔어요.
예.
오, 오,
버디 해야지.
good shot.
Good shot.
네, good shot.
야. 어, 너무 일자로 가는데?
어우, 잘 간다. 괜찮아요. 좋아요.
네.
어, 좋아.
나만 죽었어? 세팅 중.
저 짐벌을 바꿔야 돼.
어. 아니, 사람을 바꿔야 돼. 이렇게 못 칠 수가 있나?
어, 나왔어.
아, 나 세 번 쳤는데, 남이서 한 번 친 거보다 뒤에 있어. 뭐하지?
아, 뒷땅 쳤어. 씨.
아유. 아, 벌디인데, 벌디. 어, 좋아.
어우.
다 갔다, 다 갔다.
야, 오, 나이스.
좋다.
나이스.
너네?
저, 형님.
나야?
네.
가운데.
와, 뭐 이제 떨어졌어.
약간 좌측.
아, 이제 떨어졌어.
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갔다 온 거야, 걔.
저 별 찍고 내려온 거 아니야? 미리 18개 다 쳐불어. <laughs> 티샷은 그러면 갈 때마다 떨어질 거야. Good shot!
샷!
야, 똑바로 간다.
어메.
자, 이제 한번 쳐보자. 정신 차리고.
조금 더 던져주세요.
정신 차리고. 뭔가 어드레스부터가 어색해.
어, 그러네. 또 오른쪽에.
야, 오늘은 진짜 안 맞네, 다.
그러게.
그러게, 너 안 맞네.
아, 나는 왜 어프로치가 안 되냐, 이제. <laughs> 드라이버 되니까 어프로치가 안 되네.
그러니까 그게 참 신기해, 그죠? 근데 이제 그러다가 다 잘 되면 그날 이제 라베 나오는 거지.
아.
뭐 하지?
어딘가요? 아이고.
벙커에?
벙커. <laughs> 오늘, 야, 라베 찍겠다.
그럴 것 같아. 한 130개 찍을 것 같아. 야, 내 거 어디 갔지, 면아?
여기.
여기 벙커야.
아, 그거야?
나 너 어디 가나 했어.
난 저기 있다고 생각했어.
오르막 볼게요.
손이 나갔나 봐, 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이거 비닐 뭐야, 이거?
좀 빼놓고 치세요. 그거.
옆으로 빼. 어. 야, 거기나 빼면 똑같은 거 아니냐?
잘 봐. 유튜브 봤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잘 쳤다.
맞지?
오!
이야, 잘 쳤어.
감사합니다. 어, 좋아. 버디, 버디. 잡으러 가자. 버디 잡으러 가자.
잡았으면 좋겠다.
잘 잡아봐. 꽉 붙잡어.
퍼팅이 안 되네. 아유, 깠네.
깐 거 치곤 결과 아주 좋아요. 아, 이걸 올려야 four on인데. 파4에서 four on인데. 파4에서 five on 하면 안 되는데. Two on도 하면 안 돼.
나 서운했는데?
야, 근데 그린이 진짜 조그맣다.
약해요.
아까는 세고. 어, 잘 쳤다.
힘!
너 먼저 해. 응. 아, 이거 잘못 보나? 아,
거기. 엄청 못 쳤는데 더블이다, 그래도. 아.
잘 쳤네.
그러니까 엄청 못 친 것 같았는데 잘 쳤네. 뭐 별거 다 했네. 막 해저드 하고, 막, topping 치고, 막 벙커 어디 갔는지도 모르고 뛰어댕기고, 막. 나 우선은 정신을 먼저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정신줄을 먼저 쏙 잡고 다녀.
그러니까 정신 로그아웃 됐어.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어.
빨리 찾기에 액티브 X 깔고,
감사합니다. 오, 좋아.
Good shot.
가운데! 어, 진짜
가운데.
나이스.
가운데 쳤어. 아이씨. 아이씨, 가운데다 쳤어.
너 가운데 친다고 그랬잖아.
아이씨, 이거 가운데 아니라 딴 데로 가야지.
야, 너, 야, 너 속담 안 배웠어? 말이 씨가 된다. 이런. 그 멀리건 써?
자, 어디 갔을 거야?
나? 네 공이랑 저 핀 사이.
가운데보다 조금 왼쪽?
어. 아니, 글로 친다기보다는 에이밍을 글로 할 거야. 어디로 갈지 나도 모르지.
그럼 딴 데로 치겠네.
어우, 좋다.
오!
진짜 글로 쳤네.
나이스.
제가 독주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 나이스.
이번 홀부터 좀 할게요, 이제.
오, 진짜. 말한 대로 치셨어요.
요, 보기해라.
이러고 내가 이제 버디 하는 거지.
보기해라.
안 돼.
아이고, 뒷땅. <laughs> 멀리 치려 했는데 하네.
앞에 사람이 너무 잘 쳐가지고.
어. 앞에 사람들이 다 살았어.
앞에 사람이 다 죽으면 제일 마음 편해.
맞아. 나 시험 볼 때.
못 쳐도 비슷하겠구만. 막
시험 볼 때. 앞에서 세 명이 다 해줘도 들어왔어.
아, 내리막이야?
어, 너 내리막. 나 오르막 내리막.
나 오른쪽 내리막.
어, 그치. 응. 아니, S자. 근데 왼쪽이 조금 더 높아.
시작 이렇게 되네.
왼쪽이 조금 더 높아, 근데.
도움을 받아야겠다.
네.
저는 S예요?
많아요.
전 S예요?
아니요, 여기 오른쪽 많아요.
오른쪽? 제, 제가 왼쪽 오른쪽 막 이랬어요. 아까 저기서부터 막 버, 버, 보기하라고 막 그랬는데.
이쪽이 더 높은데?
세나, 세요.
와, 엄청 멀리 가네.
세서.
나 이제 버디 할 것 같아.
해라, 좀.
오. 나이스 파. 잘 치셨다. 힘.
어, 오늘 안 넣어줬다, 내가.
야, 야, 나 진짜 들어간 줄 알고 그냥 심장이 철렁 하고 내려앉았네.
내가 안 넣어줬어.
어?
딱 안 넣어줬어.
아, 내 심장이 철렁했어.
기가 막히게 옆으로 살짝, 이게 티 안 하면 안 되니까.
7월인데 파 하나를 못했네, 이런.
아, 그러네. 파를 하나 못하네, 진짜.
아.
우리 파한 사람,
저요. 저요. 방금 했어요.
건우랑
있잖아.
아, 두 분 있어요, 두 분.
노인이 둘 했네, 둘.
둘이잖아, 둘이.
아, 우리도 빨리 나도 파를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나이 역순으로 하는 거지. 너가 나보다 두 달 일찍 태어났으니까 너가 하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 형님,
아, 진짜.
내가 해야 선배님 하는 거야?
그치 너 못하면 형님 못하는 거요.
참, 네. 우와.
내가 빨리 해야겠네. 야, 여기 어떻게 쳐야
에,
파5?
돼?
잘 쳐야지.
이거 씨, 가렸어. 나 못 치겠는데? 드로우를 쳐야 되는데?
네.
훅도 돼?
너야, 언니야.
아 나야? 아 그러네.
어, 네가 먹었잖아. 응.
여기.
감사합니다. 아 정신 또 또 또 정줄도 안 내놨어.
정신줄 못 챙겼네, 또. 어휴, 막창이다.
어우 좋다.
넘어갔어요?
이거 너무할 것 같은데 충분히?
더 휘어야 되는데?
카메라가 엉뚱하게 찍고 있었구만. Good shot.
어휴, 잘 쳤다.
네.
어 좋다.
어우. 야.
Good shot. 야 저거 공 아니야?
앞에 공은 뭐예요?
저게 네 거 아니야?
어? 저건가?
그건가?
저걸 거 같은데?
포도로 맞고 갔나?
저거 같아.
희망을 갖고 한번 쳐봐야겠다, 슬슬.
제거 이거예요?
네.
어, 오랜만에 유튜브.
어차피 오늘 망한 거고 다 다 쓸 거야.
뒷땅. 역시 뒷땅에는 오비 없어. 아유, 방향 좋다. 방향 좋아. 오늘 잘 맞는 두 명은 저렇게 가고, 오늘 안 맞는 두 명은 타고 가시죠.
와, 여기까지 나온 건 처음 봤어요.
우와, 여기까지 온 거 처음 본다.
기가 막히게 쳤어요.
여기 요쪽, 요쪽이요. 네.
이제 두 번째 걸 못 쳐서 문제지.
200점 넘게 남았어요.
아, 올려야겠네.
올려버려.
투혼해야겠네.
알바트로스 한번 해보러.
없으면 이렇게 알까기라도 어떻게.
눈 감아줄게.
어, 센스는 좋네. 드라이버가 안 죽어서 일단 기분이 좋다.
그렇지. 와우. 파5 두 번 만에 그린 앞에까지 오면 안 돼. 반칙이야.
이글샷?
이걸 한번 해라, 너도. 좋아.
아씨, 뒷땅 쳤어.
어우, 짧다.
에휴.
어, 뒷땅 쳤어.
얘가 배터리가 없나? 왜 이러지?
뭐 자기 혼자 막 움직여.
자, 켜져. 그만 떨어. 옳지, 우리 애기. 이제 안 운다. 아, 진짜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원래 못 치지만 오늘은 진짜 유독 안 되네. 와.
다 안 되지, 오늘은.
어, 드라이, 보통은 드라이버가 안 되면 아이언이나 어프로치가 돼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커버했는데 오늘은 다 안 되네. 드라이버부터 퍼터까지.
공 몇 개 잊어버렸습니까?
공 지금 여덟 번째 홀인가요? 여덟 번째 홀인데 제 생각에 한 여덟 개 잃어버린 것 같아요.
홀마다 하나씩.
진짜 홀마다 하나씩. 두 번째 홀은 안 잃어버렸는데 세 번째 홀에서 두 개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홀당 하나씩.
어우, 오른쪽은 괜찮으니까.
네, 내려올 것 같아요. 어, 너무 오른쪽인데?
갔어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지금 약간 헌태 형님이랑 나랑 둘 다 멘탈이 저쪽으로 나갔어, 둘 다. 너무 안 맞는데?
돌았어. 이거는 나랑 비슷하겠다.
기대하셔도 돼요. <laughs> 어차피 뭐 기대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결혼하셨어요?
안 했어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반가워요.
빵 터지셨다. 야, 씨, 이거 어떻게 쳐? 야, 이거 이거 어떻게 치냐? 치신 거예요?
못 봤어요.
카메라에 찍혔잖아.
어, 잘 쳤다. 아, 나이스.
공빼기. 이게 뭐야?
이야, 나 이게 저것도 쓰레기인데, 저거?
이거 또 찍어야 되는데?
나이가 이거 왜 이러지? 야, 이거는 빼고 쳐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벙커다. 이야, 오늘 묘기 치시는데요, 묘기.
여기다 여기.
묘기 치고 계세요.
아이고 참네.
야, 벙커도 요만해.
골라가기.
어, 잘 쳤다. 잘 쳤습니다.
이것도 대가리 쳤습니다. 아, 어, 땡강 소리 아까 쉬우니까 한 방 들은 것 같아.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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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아, 이럴 거 그냥 백 티에서 칠 걸 그랬어. 어차피 다 죽는데. 애들한테, 아, 백 티에서 치니까 100개 넘더라. 막 이렇게. <laughs> 야, 백 티 어렵더라. 드라이브가. <laughs> Good shot.
아, 나이스.
저 칠게요. 아, 나 저서 좋겠다.
아,
안 돼요. 막 이런 말 막. 아유, 그쪽 아닌데. 막 이러면. 가보실게요. 막 이러면.
Good shot. Good shot. 어, 잘 쳤다.
팝핀이야.
팝핀이야?
어.
Good shot.
넘어갔다. 야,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조금 짧네.
어, 많이 짧았어? 어, 좋아. 후 안 났다.
어, 그러네, 훅이 안 났네.
어?
아, 벙커다.
벙커? 벙커.
벙커다. 아이씨.
공포의 벙커샷.
왜 훅 안 나지?
일자로 갔어요?
훅 날까봐 약간 오른쪽 보고 친 건데.
이태원이 혼자 올라갔네.
아니요.
비현이 올라갔잖아, 벙커에.
저 벙커에 올라갔어요.
어, 벙커에 올라갔어?
예. 야, 치기도 좀 애매하다. 뒤에 턱이 있어서.
땀이었는데.
어, 나이스 아웃! 우와! 붙었어! 백스핀 먹고. 오늘 본 샷 중에 제일 좋았다.
유도하신 거예요?
이렇게 맞아주는.
프로인 줄 알았어.
52도로 이렇게 쳐주는 센스!
나이스.
회원이도 파?
자, 잘 쳤습니다, 전반.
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오른쪽 오비요. 324. 어이구. 됐어, 살았네요.
이번엔 util로 좀 티샷을 살려야겠어.
유틸치게?
어. 오비하는 거보단 낫잖아? 끊어가는 게.
살았죠? 어우, good shot.
Good shot.
야, 감사합니다.
Nice.
야, 씨, 세상 일자로 가는데.
어우, 가운데.
아유, 티셔츠 살려야지.
야, 드라이버만큼 갔다, 야.
굴러. 어, 형님, 저랑 똑같이.
나이가 안 좋아.